Four in one ค่ะ เบอร์ดี้
안녕하세요, 무진입니다. 네, 여기는 피닉스 골드 골프 입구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예전 수완나품 골프였는데, 예, 이름 바꾸고요. 어, 클럽하우스부터 뭐, 어, 페어웨이까지 싹 다 리노베이션 했다는데, 예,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왔다 가긴 했는데요. 예, 그때 영상을 좀 제대로 안 찍었어요. 그래서 예, 오늘 한번 다시 제대로 찍어 보려고 합니다. 예, 들어가서 예, 얼마나 바뀌었는지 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입구부터요. <laughs> 이렇게 조경 관리를 예, 새로 잘 해놨습니다. 예, 들어가는 입구부터 이렇게 깔끔해요. 네. 네, 클럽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 클럽하우스 바로 앞에서 backdrop을 합니다. 네, 이제 여기 피닉스 방콕 클럽하우스 왔습니다. 오, 전에 여기 상당히 낡았었는데, 네, 리노베이션을 싹 했네요. 완전히 다 바꾼 건 아닌데요. 보니까 뭐 바닥하고 천장하고 벽면하고 예, 수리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야, 여기 진짜 예전에 예, 귀신 나올 것 같았는데 <laughs> 예, 아주 깔끔해졌네요. 와, 프로 샵도요 싹 바뀌었어요. 예, 프로 샵도 아주 깔끔하게, 와, 여기 완전히 고급스럽게 바뀌었네요. 예, 와, 물건도 다 깔끔하게, 예, 고급스러운 걸로 싹 다 바꿔놨습니다. 아, 요 예전 프로 샵하고는 뭐 상대가 안 되네요. 네. 카운터는 여기고요. 예, 부킹하고 오신 분들은 여기서 티켓만 받으시면, 아이고, 또 인사도 해주시고, สวยมากๆ ครับ, 아, สวยจัง. <laughs> 네, 여기 이제 부킹하고 오신 분들은요, 티켓만 받으시면 됩니다. 아, locker room downstairs. Very kindly, very good. ใจดีมาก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네, 라카룸은 일 층에 있어요. 예, 이쪽은 식당입니다. 네, 라카룸은 계단 밑에. 이런 데도 다 새로 했는데, 이것도 벌써 페인트가 까졌네. <laughs> 예, 바닥은 완전히 새로 다 했습니다. 라카룸 이제 내려오면 바로 있는데요. 예, 라카룸도 예전에 상당히 지저분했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라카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이름 적고, 예, 키 받으시면 됩니다.
วันนี้ผู้ชายอีกหนึ่งคนหยุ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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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ผู้ชาย naked. <laughs> <laughs> ทำไมสวยนะ. <laughs> 네, 남자 라커룸에 여자 직원이 이렇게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예, 라커룸 안에서는 예, 이렇게 다 벗고 다니시면 안 됩니다. 네. 와, 라커룸 완전 고급스러워졌는데요. 예. 뭐 아쉽게도 예, 카드키는 아닙니다. 예, 새로 만들었으면 기왕이면 카드키까지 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라커룸은 예전부터 상당히 컸어요. 예, 커가지고 예, 공간은 되게 좋았는데 정말 많이 낡았었거든요. 네, 근데 예, 진짜 예, 깨끗해졌네요. 예. 오, 여기는 파우더 룸도 예, 이렇게 아주 크게 예, 잘 해놨습니다. 네, 이제 이 파우더 룸 지나서 들어가면 예, 샤워장이 있습니다. 네, 샤워장도 완전히 다 보수를 했네요. 네, 아주 깔끔하게 또 간단하게 이렇게 예, 샤워 시설도 예, 안에도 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body wash랑 샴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예, 샤워장 안도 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쭉 둘러보니까요. 예, 기본 골격은 다 그대로 두고 예, 어, 안에 인테리어만 싹 바꿨는데요. 사실 여기가요, 예전에 기본, 기본 골격이 좋았어요. 예, 클럽하우스가 이제 상당히 크고, 예, 골격 자체는 되게 좋았는데 워낙 낡아가지고, <laughs> 예, 막 귀신 나올 것 같은 분위기였거든요. 예. 근데 예, 안에 클럽하우스는 예, 완전히 예, 개보수를 다 깔끔하게 마쳤네요. 자, 이제 뭐, 뭐 클럽하우스는 이렇고요. 이제 사실 필드가 더 중요하죠. 예, 필드 나가서 하나하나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프로 샵에서 예, 내려오면요, 식당이 또 이렇게 있어요. 식당도 뭐 구조는 예전하고 똑같은데, 예, 그래도 예, 여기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어, 식당에 왔는데요. 예, 예전보다 예, 진짜 메뉴가 많아졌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예, 저 김치찌개랑 예, 신라면 그리고 예, 그 김치볶음밥까지 있습니다. <laughs> 맛이 어떨지 한번 시켜봤습니다. 네. 예, 식당은 예, 이렇게 예전하고 뭐 구조는 똑같습니다. 예. 페인트 칠은 예, 완전히 다시 한 것 같고요. 에어컨도 바꾼 것 같고.
테이블 또 바꾼 것 같네요. 예, 예전엔 정말 낡았었는데 의자하고. 예. 네, 김치볶음을 시켰는데요. 네, 밥하고 따로 시켰습니다. 예, 한술 먹어봤는데 어, 맛이 괜찮네요. 그래도. 예. 네, 이제 스타터로 나왔습니다. 예, 예전에 이쪽이 진짜 지저분했었거든요. 예, 여기 뭐 살짝 이렇긴 한데 그래도 예, 연습 그린도 정말 잘 돼 있고요. 예, 클럽하우스도 예, 페인팅을 싹 맞춰서 그런지 예, 이쪽에서 보니까 예쁘네요. 예전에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았습니다. <laughs> 예, 여기 이제 바로 어, 그늘집이 스타터에 있고요. 그리고 카트도 보면 예, 다 바꾼 것 같아요. 전부 다 새 카트예요. 예, 예, 카트도 전에 완전 꼬물만 있었는데 <laughs> 싹 다 바꿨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우리 팀은요, 프리티 캐디 했어요. 사십육 번 씨씨포 캅, 치 아라이 캅, 옴, 아유 타울라이 캅.
ค่ะ สวัสดี ค่ะ ชื่อออมค่ะ ยี่สิบห้าค่ะ
아, 스물다섯 살. 아우, 예쁨의 소화의 망망입니다. 네, 여기가 원래요, 예, 삼십육 홀짜리 골프 코스인데, 예, 지금 다른 쪽 십팔 홀은요, 아직 공사 안 끝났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사우스하고 웨스트만, 예, 십팔 홀만 지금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화이트가 육천육백입니다. 네, 다른데 거의 뭐 블루티랑 맞먹는, 블루가 이제 완전 백 티예요. 예, 칠천이 넘습니다. 네, 화이트가 거의 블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옐로우가 예, 거의 화이트 티네요. 네. 오늘의 캐디 백십이 능능성 아유 타울라이캅
สามสิบ
찡찡
뭐야, 삼십사?
끼도아 이십엔 키도아 이십엔 마이차이 찡찡 찡찡 삼십.
จริงๆเหรอ
와, 치아라이캅 라일라.
ไลลาค่ะ
네, 사우스 코스 일 번 홀 삼백팔십삼 야드 파포입니다. 여기 오른쪽에 물이 있고요. 그래도 여기는 페어웨이가 넓은 편이라서 예, 똑바로 치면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니까요, 어, 잔디가 예전 잔디랑 많이 달라졌어요. 예, 그래도 좀 좋은 잔디를 다시 심은 것 같습니다. 이쪽 페어웨이는 그대로고요. 아, 페어웨이가 아니라 예, 러프 쪽은 그대로인데 옛날에 다 이랬거든요, 이쪽도. 예, 근데 싹 바뀌었네요. 때깔 정말 좋네요. 예전에 여기 잔디가 좀 안 좋았을 때는 예, 카트가 페어웨이 들어왔는데 지금 잔디를 이제 새로 다 심고 하다 보니까 지금 카트가 페어웨이 안 들어간답니다. 네. 아, 좀 아쉽네요. 그리고 이제 보니까요, 페어웨이 쪽 잔디는 싹 다 가른 것 같아요. 네, 요쪽, 예, 안쪽 요런 데는 아직 예, 좀 미비하네요. 네. 이쪽 러프 쪽도 이것도 뭐 예전 잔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어, 아무튼 페어웨이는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예. 아, 잔디 가루가 많네요. 정리가 잘 안 됐어요. 여기 떼짱이 안 떨어진다고. <laughs> 그냥 쓸려가는 거야. 나이스. 오, 진짜 페어웨이 잔디는 정말 좋아졌네요. 뭐 계속 가봐야겠지만, 네, 다른 홀도 다 이럴 것 같습니다. 네. 세컨 지점인데요. 여기는 페어가 넓어가지고, 예, 물까지는 잘 안 빠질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린 앞에 또 벙커가 엄청 많네요. 네, 네, 일 번 홀 방금 세컨 샷 치고 왔는데요. 예, 여기 이제 다른 좋은 중상급 골프장, 예, 그런 잔디랑, 예, 같습니다. 아, 떼짱도 잘 떨어지고요. 예, 손맛도 괜찮네요. 예. 아, 그린은 또 여기도 허였네. 어, 어디? 에라, 씨.
진짜.
야, 진짜 이거 뭐하냐? 아. 네, 보면 그린 주변도요, 예, 상당히, 어, 깔끔해졌고요. 물론 좀 아쉬운 점은 조금 있어요. 예, 벙커 정리는 잘 돼 있는데 낙엽을 안 치웠네요. 아, 그런데 이제 이 그린은 확 바뀌었습니다. 네, 그린은 뭐 예전 그 냄새가 한 개도 안 나요. 예, 완전히 이거는 이제 최상급에는 못 미치지만 당연히 중상급 이상, 어, 정도의 그린 퀄리티입니다. 어, 때깔도 너무 좋고요. 그렇게 막 색깔 강한 것도 없고, 네, 빠르기도 아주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어, 사우스 이 번 홀 파파이브 오백칠십삼 야드입니다. 어, 좀 긴 파파이브네요. 여기서 이렇게 멀리서 보면요, 지금 잔디 색깔이 너무 예뻐요. 여기는 뭐 이쪽만 보면 <laughs> 어디 뭐 최상급 골프장 같습니다. 예, 근데 요런 데가 좀 안 좋아서 <laughs> 예, 마이너스. <laughs> 어, 하지만 이 잔디는, 예, 진짜 리노베이션 싹 한 게 맞네요. 싹 다 갈아엎고, 어렵고, 갈아엎고, <laughs> 예, 새로 다 심었습니다. 와, 색깔 정말 예뻐요. 예. 네, 예, 여기가 이제 뭐 세컨 샷 겸 서드 샷쯤인데요. 여기가 이쪽까지는 그린이 다 좋아요. 예. 그린으로 갈수록 조금 어려워지네. 오른쪽 물 있고, 예, 벙커 있고요. 아, 여기는 <laughs> 잔디를 새로 심진 않았네요. 아예. 옛날, 옛날에는 여기가 <laughs> 여기 이랬어요. <laughs> 네, 여기 그린도 그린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는 굴곡이 좀 있네요. 그린 주변 벙커가 좀 위협적으로 있고, 예, 물, <laughs> 물 조심해야 됩니다. 사우스 삼 번 홀 파쓰리, 예, 백칠십이 야드입니다. 어, 여기 근데 왜 이렇게 멀어 보이죠? 예, 좀 짧아서 실수하면은 물에 퐁당, 벙커 퐁당. 아, 그렇습니다.
여기도 역시, 예, 그린 너무 좋네요. 예, 그린 주변도 깔끔하고요. 아, 이 그린 공사하는데 돈 많이 들었겠는데요. 예, 그린은 완전히 그냥 다 갈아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페어웨이도 갈아엎었지만 그린도 예전 그린하고는 뭐 천지 차이네요. 네. 사우스 사 번 홀 사백이십 야드. 어우, 여기 파포가 좀 길어요. 네, 사백이십 야드 파포입니다. 여기는 왼쪽에 물 있고요. 오른쪽은 나무. 예, 여기도 페어웨이는 다 좋아 보이네요. 예, 카트길 주변까지 뭐, 예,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어, 아이언을 열심히 닦네요. 어, 캐디 정말 잘합니다. 백십이 번 라일라. 네, 여기 세컨 샷 지났고요. 여기 세컨 샷점은 페어웨이가 상당히 좀 좁았어요. 네. 그린 여기 역시, 예, 잘 돼 있네요. 네. 네, 이 홀도 보시면, 예, 페어웨이, 예, 그린 주변, 예, 그린, 예, 하, 네, 이것만 보면 그냥 최상급 같아요. <laughs> 딱 여기만 보면. 네. 근데 이제 아직 이런 부분이 아쉬워가지고 최상급은 아닌데, 아무튼, 예, 그린하고 그린 주변 딱 페어웨이까지만 보면요, 예, 어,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어, 막 티박스도 그냥 거의 뭐 최상급입니다. <laughs> 예, 오 번 홀 사백삼 야드 파포입니다. 여기는 왼쪽이 위험하네요. 예, 오른쪽에 또 벙커 있고요. 여기도 페어웨이 색깔 좋습니다. 네, 여기 세컨 샷 지점인데요. 어, 페어웨이 좀 좁아요. 페어웨이 벗어나면 좀 잔디가 안 좋아가지고 가능하면 페어웨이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홀 그린인데요. 예, 여기 그린도 보면, 어, 잘 돼 있고요. 예, 벙커 크게 있습니다. 예, 그린은 아직까지 뭐 다 좋네요, 다. 예. 여기는 이쪽 홀하고 이제 그린이 연결돼 있어요. <laughs> 엄청나게 크게 만들어놨네. 사실 이렇게 한 게 돈이 더 많이 드는데 아무튼 돈을 별로 아끼진 않았네요. 네. 예, 사우스 코스 육 번 홀, 예, 파포 삼백삼십삼 야드입니다. 아, 여기 좀 짧은 대신에 저기 뭐 페어웨이 쪽에 벙커로 쏟아 부어놨습니다. <laughs> 네. 네, 여기 세컨 지점인데요. 예, 이쪽 이렇게 벙커 넘겨치면요, 페어웨이는 이쪽은 괜찮습니다. 저 러프 지역이 뭐 워낙 넓어가지고 뭐 위험한 건 없네요. 네. 어, 이 홀은 좀 길면 안 되겠네요. 예. 길면 약간 포대가 좀 심해가지고요. 예, 붙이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그린은 이 홀은 조금 작아요. 그린이. 음, 그린이 크진 않네요. 네. 사우스 칠 번 홀 파포 사백삼십팔 야드입니다. 와, 여기 파포가 다 기네요. 네.
길어가지고, 예, 재미는 있는데, 어, 좀 길어도 너무 많이 깁니다. <laughs> 예, 여기 뭐 페어웨이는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예, 오른쪽에 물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네요. 어, 돌아서.
เบอร์โทรศัพท์ ศูนย์เก้าแปดเก้าเก้าห้าเก้าหกสี่สามค่ะ
음. 어, 루카 call 많이 주세요. เยอะๆ call เยอะๆ 캐디 booking.
เยอะมาก booking เยอะๆนะคะ one one two
<laughs> 음. <laughs> 네, 여기 페어웨이는 적당한 편입니다. 예, 거리 많이 나시는 분들은 요 벙커 조심해야겠네요. 예, 저는 약간 오른쪽으로 와서 여기 있고요. 그린 앞에 또 벙커가, 어, 아주 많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네, 방금 또 second shot을 쳤는데요. 뼈장이 쫙 떨어지네요. 예, 잔디 진짜, 예, 좋은 걸로 잘 심어 놓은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 예. 네, 여기 그린은 살짝 포대고요. 벙커 다섯 개가 그냥 쪼로록 있네요. 네, 포대에 살짝 올라가면, 어, 그린은 상당히 큽니다. 여기도 그린 주변도 뭐 잘 돼 있고요. 네, 오, 그린이 여기 상당히 크네요. 그리고 일 단, 이 단, 한 이 점 오 단 되겠네요. 이 점 오 단. 네, 사우스 팔 번 홀 파쓰리입니다. 어, 여기는 물 건너야 돼요. 아, 여기 예전에 뭔가, 뭔가 좀 상당히 지저분했는데 여기서부터 티 박스 쫙 다 그냥 아주 깔끔해졌어요. 그린까지. 야, 제대로 정비를 했네요, 진짜. 예, 다만 이제 요런 데까지, 예, 정비할 <laughs> 여력은 없었나 봐요. 아, 여기 뭐 이런 데만 보면 정말 최상급입니다. 예, 근데 이제 최상급은 아니고 <laughs> 중상급 정도, 예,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 그린은, 어, 벙커 아주 그냥 깊숙하게 있어요. 예, 여기도 여전히 이제 그린은 좋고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그린이 아주 길쭉하게 생겼네요. 라일라, คุณลูกค้า เยอะ เยอะ 아, 닌노.
นิดหน่อยค่ ะ booking ได้ number
<laughs> 투가 부킹. 오케이, 어, 라인 아이디.
ไลน์ ไอ ดี number telephone
라인. 음. 아, phone number. 아, 오케이, 오케이. One more telephone number. Telephone number.
เอ่อศูนย์เก้าแปด เก้าเก้าห้าเก้าหกสี่สามค่ะ
음. 어, 예, 캐디 부킹 많이 해주세요. 많이 많이 เยอะๆ.
구 번 홀, 네, 오백오십 야드 파파이브입니다. 와, 여기요, 이제 화이트 티가요, 예, 짧지가 않아요. 예, 다른 데 거의 blue tee입니다. 예, 화이트 티 생각하면 여기 yellow tee가 이제 거의 화이트 티고요. 여기는 거의 blue tee입니다. Blue tee. 네, 이쪽에 벙커 한 개 있고요. 예, 넘어오면, 어, 페어웨이가 상당히 좁았네요. 예, 저는 그냥 가운데 보고 질렀는데 다행히 페어웨이 안쪽에 잘 나와 있네요. 여기 그린 앞에 물이 있어가지고 two on은 힘들 것 같고요. 예, 왼쪽으로 좀 잘라 가야겠습니다. 네, 네, 서드 샷 지점입니다. 예, 왼쪽에 벙커가 많은데요. 이거는 일로 넘어가는 걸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린은 뭐, 어, 오른쪽만 조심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그린 왼쪽에도 벙커 많네요, 여기. 예.